나 외국 가요, 먼 데로. 좀 오래. 후회 안 하세요? 매일 엄마 때린 거, 나 때린 거. 아버지, 이제 아버지 안 할게요. 나도 자식 안 하고. 거기서 나오지 마세요. 실수로라도 나오지 마세요. 아버지 만나면 엄마 맞은 만큼, 나 맞은 만큼 내가 하루 동안 다 때려줄 거예요. 이 말하러 왔어요. 꼭 해야 될 것 같아서. 그냥 거기서 죽으라고! 엄마 곁에 얼씬도 거리지 말라고. 내가 가만히 안 놔둘 테니까.